안녕하세요, 연못구름입니다. 이번 오토살롱 위크 2023 주인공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. 토레스 EVX인데요. 전기차 버전인데요. 우와, 이 포스가 정말 엄청나요. 그럼 어떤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시죠. 오토살롱 위크에서 가장 큰 부스를 차지하고 있는 브랜드는 바로 쌍용의 다음 브랜드인 KG 모빌리티입니다. 총 4가지 버전의 토레스를 가지고 왔어요. 자, 이 토레스를 보면서 하나하나씩 좀 설명드리고요. 첫 번째 설명드릴 차량 이 차량이고요. 그리고 나머지 세대는 저쪽에 있습니다. 아마 이 차량이 주인공이라는 것이죠. 자, 그렇다면 지금부터 살펴보시죠. 첫 번째 차량입니다. 토레스 퓨어 패션인데요. 각각의 이름이 있다는 것은 어떤 좀 다르다는 것이죠. 서울 모터쇼를 통해서 올해 초에도 이 차량에 대해서 알려드렸죠. 차량은 익숙한 느낌인데 세부적인 제원들은 이제 최근에 공개가 되고 있어요. 토레스 전기차의 특징을 보면 준중형급 최대 적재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. 기본 용량 자체는 무려 839리터입니다. 그럼 네 가지의 토레스 버전을 만나보시죠. 먼저 만나볼 버전은 토레스 퓨어 패션입니다. 이 차량은요, 딱 보기에도 후에 루프 텐트가 있고요. 그리고 정통 오프로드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습니다. 어떤 컨셉을 가지고 있을까요? 오프로드의 감성, 그리고 정통 SUV, 또한 전기차만의 장점이죠. V2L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 차량은 전기차의 어떤 끝판왕 역할을 하겠죠. 아무 데서나 전기 걱정 없이 이동할 수 있고요. 또 어느 곳에서나 텐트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쉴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차량이 바로 퓨어 패션입니다. 라떼 그레이지 색상이라고 하는데요. 이 색상은 정말 멋진 것 같아요. 건공감리, 참 아이디어가 좋았죠. 네 대의 색상 중에서 가장 가장 매력적인 색상이 있다면 바로 이 차량인 것 같고요. 이 차량은 정말로 실제 양산차로 나와도 좋을 것 같은데 과연 무광, 이제는 좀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요? 그럼 두 번째 토레스를 만나보시죠. 두 번째 토레스는 야누스입니다. 이야, 내연기관 차량이고요. 토레스 야누스 버전인데요. 야누스 이름이 익숙하죠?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데요. 그런 두 개의 얼굴이라? 뭐 눈을 뜻하진 않을 것 같고요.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야누스는 다른 차량과 다르게 서치라이트가 장착되어 있고요. 그리고 루프에는 플랫한 캐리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 두 가지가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그렇다면 어디서나 편안함과 안락함을 추구하겠다는 의지가 있는 것 같고요. 이 야누스의 설명서 좀 볼게요. 스타일링과 편의성을 강화한 압도적인 가성비 모델로 500대 한정 스페셜 모델이라고 합니다. 세 가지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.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전방과 후방에 블랙 skid plate가 장착되어 있고요. 22인치 다이아몬드 커팅, 블랙 휠이 되어 있고, 그리고 레드 알루미늄 캘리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블랙 C-pillar garnish. 이렇게 세 가지 부분을 중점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, 지금 보시는 차량은 토레스 야누스입니다. 멋있어. 야, 이 각도에서도 굉장히 멋있네요. 야, 요 정도? 우와, 요 정도. 정말 멋있어요. 이 서치라이트가 주는 매력 정말 끝내줍니다. 자, 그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야누스를 보면요. 먼저 블랙 skid plate가 있습니다. 전면부는 이렇게 생겼고요. 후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역시 블랙이 주는 느낌은 고성능뿐만 아니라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. 아마 젊으신 분들이라면 더 선호하겠죠. 두 번째 차이점은 바로 이 타이어 디자인이었는데, 20인치가 리미티드 에디션에선 적용되는데 현재 적용되어 있는 차량은 17인치 all-terrain 타이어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좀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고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디자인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. 바로 이거죠. 휠 하우스를 감싸는 cladding 디자인이 좀 차이가 있어요. 근데 정말로 오프로드만의 디자인인 것 같고요. 야, 이 디자인이 입체적인 부분도 있는데 굉장히 차량 자체를 잘 보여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 토레스 구입을 고민하신다면 limited black edition 500대 한정으로 판매가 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한번 노려보세요. 그럼 이제 세 번째 토레스를 만나보시죠. 세 번째 토레스입니다. 뭔가 좀 화려해요. 이야, 이건 뭘까요? 어쩌면 MZ세대의 트렌디함을 강조한 컨셉 버전인데요. 이름은 토레스 아지트입니다. 아지트. 나만의 아지트가 있었죠. 어쩌면 이 용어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저처럼 대한민국의 소중한 아저씨 세대일 수 있습니다. 이 아지트 버전은 어떤 특징인지 한번 볼게요. 아, 이 아지트가 결국 밴이군요. 밴의 뜻을 담고 있는데 합리적인 가격과 경제성을 갖춘 모델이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공간의 활용성을 갖추고 있습니다. 2열을 모두 폴딩했을 때 무려 1843리터의 적재 용량을 가지고 있고요. 엄청나군요. 그리고 넉넉한 화물 공간, 이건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 보세요. 제가 이거 잠깐 멈춰 드릴게요. 중요하죠. 베드 공간이 중요한데 높이는 886mm, 길이는 1800, 너비는 1365mm입니다. 이 정도라면 뭐 준중형을 넘어서 중형급과 맞먹는 정말 대단한 공간이죠. 그럼 이 아지트 차량은 바로 베드 공간을 보시죠. 카고 공간입니다. 한번 볼게요. 와, 이게 무슨 준중형이야. 엄청난 공간을 자랑하고요. 저 격벽 뒤에는 보강 바들이 있죠. 야, 실내는요 이렇게 생겼군요. 최근 QM6에서도 이런 형태가 나왔는데 밴, 정말 넉넉한 수납 공간을 원하신다면 밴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지트였군요. 그리고 이런 바들을 이용해서 옷걸이 역할을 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밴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점이 놀랍네요. 특히 이 차량은 루프가 없어요. 그래서 그런지 다른 토레스와는 전혀 다른 느낌이다. 그렇죠? 이 루프에 뭐 루프 텐트 같거나 루프 바스켓이 있는 것만으로도 토레스의 모습은 전혀 다른 것 같아요. 보세요. 이렇게 루프 바스켓이 적용된 경우가 있고요. 전기차에서도 이렇게 루프 바스켓이 적용되었잖아요. 분위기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. 네 번째 토레스입니다. 이름이 뭘까요? 바로 토레스 필그림입니다. 필그림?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? 이 필그림은 순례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 순례자들이 많은 이제 장거리 이동을 하지 않습니까? 네. 현장에 계신 로톤 담당을 통해서 이 바이퓨얼의 경제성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.
네네. 예, 예. 저희가 이미 출고를 받으신 다음에 한 달 정도 이제 주행을 하신 분들이 있거든요.
네. 네.
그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설문조사를 했어요. 예, 그래서 한 200명 정도의 고객의 데이터가 여기 모여 있거든요.
보여주세요.
한 달 정도 타보시고 8점 이상 주신 분들이 8, 9점, 8점, 10점, 8점 이상 주신 분들이 전체 88%가 되고요.
네. 와, 지인에게.
지인에게 추천할 만하다라고 했을 때 94.6%가 추천할 만하다라고 답을 해주시고 계세요.
네네. 네네. 와. 이상으로 토레스 총 4가지 버전을 보셨는데요. 여러분들은 어떤 차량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? 저는 토레스 내연기관이라면 이 두 개의 얼굴을 가진 야누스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. 특히 지금은 안 켜져 있지만 저 서치라이트가 켜지면 컴컴한 곳을 아마 제왕처럼 다스릴 수 있을 것 같죠. 그리고 또 하나 인상적인 차량은 바로 토레스 무광 버전이었던 EVX, 정말 멋집니다.
오토살롱 위크에 참가하신다면 이 멋진 디자인의 토레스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연못구름이었습니다.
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. 감사합니다.